X에 가장 가까운 정수. 아, 흰색 글씨가 안 보인다고? 자, 우리 단톡방 있죠? 어디갔지? 자, 여기다 단톡방에 올라가 있어. 알았어, 크게 쓸게. <laughs> 저쪽 끝에 그럴 거야 아마. 단톡방에 올렸어. 잘 봐. 자, 그럼 x에 가장 가까운 정수라고 해서 그러면 마이너스, 아니 3.4가 있다고 치자. 그럼 3.4 너는 3에 가장 가까울 거야. 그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8 너는 마이너스 2에 가장 가깝지. 그지? 자, 이것을 우리 초딩 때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반올림이라고 표현을 했어. 반올림. 반올림. 개념을 알겠지 이제? 아, 그래서 올림, 버림, 반올림이구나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을 조금 고차원적으로 가보자고. 조금 고차원적으로. 자, 가우스를 취했어요. 어떤 정수 n이 나온대요. 어떤 정수 n. 그러면 자, 이 가우스 니네 문제에 다 주어져. 단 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단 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단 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써져 있어. 가우스 취해서 n이 나왔다. 아, 그러면 x는 버림이었으니까 n에서 n 플러스 1 사이의 수가 나오는구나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다고. 자, 그 다음에 가우스를 취했어. 올림이었지? 이게 만약에 n이 나왔어. 그럼 x는 아, 올려가지고 n이 나왔구나 라고 해서 n-1까지가 얘기가 되겠지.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생긴 가우스가 n이라는 게 나왔어. 아, 그럼 반올림해서 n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x라는 것이 뭐가 되느냐면은 n-2분의 1에서부터 n 플러스 2분의 1까지구나. 왜 2분의 1인지 알지? 0.5. 그치? 0.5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게 가우스야. 가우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뭘 생각할 거냐면, 자, 가우스가 가우스 또는 절대값이 있는 방정식을 생각을 할 건데, 이 방정식을 생각할 건데, 아니 초등학교 건데 올림, 반올림, 버림. 하나도 모르겠대. 자, 어디가 모르겠다고 유나야? 희재는 알겠어? 오케이. 중간 어디? 여기. 아, X범위 적어주고 요거. 아까 뭐라고 얘기했어? 요거는 지금 버림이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소수점을 버려서 n을 만든다고. 그러면 n에서부터 n 플러스 1까지, 그러면 n 플러스 0. 어쩌고 저쩌고라는 얘기잖아. 그치? 그런데 버림이라고, 소수점을 버리겠다고. 그러니까 n밖에 안 나오잖아. 그럼 얘는 올림이잖아. 올려서 n을 만들겠대. 소수점 생긴 거를 전부 다 올려버리겠대. 한 자리를. 그러니까 한 자리를. 그치? 그래서 n-1에서부터 n까지라고. 이거 반올림이야. 야, 3.5 반올림하면 얼마야? 4 대시 4. 그 얘기야, 지금 여기. 0.5 대신에 2분의 1을 쓴 거야. 자, 요거 들어갈게요. 가우스가 또는 절대값이 있는 방정식이야. 자, 두 종류야. 첫 번째, 모든 x의 가우스 또는 절대값이 있는 경우. 자, 모든 x에 절대값이나 가우스가 있는 경우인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가우스 x제곱의 마이너스 3배, 3배의 가우스 x 그 다음에 빼기 4라고 얘기를 하자. 자, 모든 x에 가우스가 있죠. 모든 x에 가우스가 있으면 그냥 가우스 있는 대로 풀으라고 그냥. 그러면은 너는 가우스 x 뭐야? 빼기 4에 가우스 x 플러스 1 이렇게 처리가 되겠네.
됐지? 그러면 그럼 가우스 x로 나오는 값이 4 아니면은 마이너스 1이네. 이 얘기야. 자, 그러면 생각한다. 야, 버려서 4 되는 게 뭐 있어? 소수점을 버려서 4가 나올 수 있는 거. 4점 얼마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쪽에서 나오는 x는 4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구나 라고 써야 된다고. 방정식은 x의 값을 구하는 거지 가우스 x의 값을 구하는 게 아니야. 자, 그러면 버려서 마이너스 1 된대. 그럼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은 이렇게 보면 되잖아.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0인데 버린대. 그러니까 뭐야? 여기가 마이너스 있으면 여기 있는 거냐 여기 있는 거냐 이제 헷갈린단 말이야. 어? 버린다는 거는 왼쪽으로 가겠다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다는 얘기지. 여기에 있으니까는 그러면은 x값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하겠다고. 자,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그럼 절대값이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자, 예를 들어서 절대값 x제곱의 마이너스 3배의 절대값 x 빼기 4가 0이 있다고 치자. 그럼 절대값이 있으니까 절대값 있는 대로 풀어 그냥. 자, 절대값 x 빼기 4, 그 다음에 절대값 x 플러스 1. 그러면 절대값 x가 4 아니면은 마이너스 1이거든. 근데 선생님이 지난번에 뭐라고 얘기했냐? 절대값은 거리야 라고 얘기했다고. 그지? 양수나 0이 나와야 되거든? 음수가 나왔어. 그러면은 뭐야? 너는 해가 아니야. 우선. 그럼 절대값 시켜서 4 나오는 거 뭐 있냐? 아, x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4야 라고 얘기하겠다고. 자, 요게 이제 첫 번째 경우야. 그럼 두 번째 경우 얘기해보자. 두 번째 경우. 자, 한 곳에만, 모든 x가 아니라 한 곳에만 가우스 또는 절대값이 있는 경우. 절대값 존재. 이렇게 얘기하자. 가우스로만 얘기할게. 자, 그러면은 가우스가 이렇게 된 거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x제곱의 마이너스 3배의 가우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4라고 치자. 이렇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이것도 예를 든 거야.
아, 그러면 가우스가 전부 다 있는 게 아니잖아, 맞지? 그치? 근데 얘들아, 이걸 생각해 봐야 돼. 자, 무슨 얘기냐면은, 자, 만약에 이 문제가 x제곱의 마이너스 3배의 절대값 x 마이너스 4라고 얘기했다고 했어. 오케이? 그런데 니네 그거 알지? x제곱이나 절대값 x제곱이나 같은 거 알지? 그지? 이 경우는 여기가 절대값을 시켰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풀면 돼. 오케이? 자, 그런데 가우스는 틀려. 가우스는 자, 여기에만 있다 이거야. 그러면은 이 문제에서 니네들이 자세히 보시면 나중에 문제를 보면 알겠지만 뭐라고 돼 있냐면은 단이라든가 아니면 위에 x가 0에서부터 2까지야 라는 범위를 줄 거야. 얼마에서부터 얼마까지? 그러면은 이 범위에 맞춰서 가우스 값을 찾아내줘야 돼. 자, 그래서 풀이가 첫 번째, 야, x가 0에서부터 1까지야 라고 하면 이때 가우스 x는 0이야 라고 얘기할 거야. 그러면은 이 식이 x제곱에 얘가 0이니까 넌 4야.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야 라고 얘기를 할 거거든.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이 범위를 맞춰줘야 될 거 아니야. 2라는 아이와 마이너스 2라는 아이가 이 범위 안에 있니? 없어. 그러니까 너는 해가 없는 거야. 항상 범위에 해당되는 걸 생각해야 된다. 자, 그럼 두 번째. 그럼 1에서부터 2까지를 가보자. 그러면 너를 가우스 x 취하니까 얼마 나오냐면 1이라는 아이가 나올 거야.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어. x제곱에 여기에 1 들어가니까 가우스 대신에 마이너스 7이 0. 그러니까 이렇게 될 거야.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이야. 내가 급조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자, 그러면은 야, 플러스 루트 7은 약 얼마야? 2점 얼마지? 마이너스 루트 7도 약 2점 얼마야? 마이너스. 그럼 이 범위 안에 존재하지 않지. 그러니까 너도 해가 없는 거야. 그러면 이놈은 해가 없다라고 얘기해야 돼. 오케이? 자, 가우스를 이렇게 푸시면 돼요. 가우스 방정식, 절대값 방정식 마찬가지로 이렇게 푸시면 돼요. 자, 저 분필을 내가 안 쓰는 분필인데 저거.
나중에 분무기 하나 사줘. 자, 됐죠? 자, 지웁니다. 지우고, 현재 시간 50분이네요. 아, 딱 애매하네. 너무 집에만 있으니까는 심심하지, 얘들아. 심심한 사람들은 저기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서 주말에 저기 강원도 두메산골에 자기 좀 떨궈달라 그래. 그래서 한 이틀 동안 산을 막 돌아다녀. <laughs> 마스크 없이 돌아다니면 되잖아. 혼자 있을 테니까. 너는 못 간다. 자, 방정식 얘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방정식 얘기 마무리가 되고요. 자, 1번인데요. 1번 문제 다음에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요거 안 풀래요. 요거 안 풀래. 니네 중학교 때 열심히 풀었잖아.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 연하게 풀어봤던 방정식이잖아. 그래서 선생님은 요거 생략을 할게요. 그렇다고 니네들 밑에 있는 확인체크 생략하면 안 돼. 그리고 밑에 있는 거 물어보면 안 돼. 알겠지? 자, 2번으로 갈게요. 2번 갑니다. 자, 중학교랑 약간 틀리게 나왔어요. 요거 하나만 풀고 쉬는 시간 드릴게요. 자, 약간 틀리게 나왔어요. 중학교 때는 모든 계수가 뭐였냐면 유리식이었어. 그지? 유리수였단 말이야. 근데 고등학교 올라왔더니 무리수도 나오네. 허수도 나와. 허수도. 그러면 우리가 풀었던 거는 뭐냐? 유리수일 때 풀었잖아. 맞지? 특히 x제곱의 계수가 맞지? 그러면 얘가 유리수가 되게끔 하려면 뭐해? 켤레를 갖다 곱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전체 식에다가 자, 전체식에다가 루트 2 플러스 2를 그냥 다 곱해버려, 모든 항에다가. 그러면 자, 요거 계산했더니 뭐가 나오냐면 x제곱 나올 거고 마이너스에 루트 2 플러스 1의 제곱이 나올 거고 2배의 루트 2 플러스 1이 나옵니다. 됐죠? <laughs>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할 거야. x제곱에 마이너스 3 플러스 2.